안녕하세요. 내 자신을 연단하라. 내 자신을 연단하라. 혹은 내 자신을 훈련하라. 훈련하라. 연습하라. 그런 제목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라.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내 자신을 연단하라. 명령형인데 이, 이 시간 이 말을 이렇게 직접 한번 자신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자신을 연단하라. 내 자신을 연단하라. 내 자신을 연단하라. 이 내 자신, 자신이라는 이 몸, 그 다음에 연단, 훈련, 연습이라는 이 말, 이것은 우리가 공부하는 학생들에게서도 발견하게 되고, 그 다음에 회사 생활하는 직장인들에게서도 발견하게 되고, 특히 운동하는 운동선수들에게서는 이런 모습을, 이런 요소들을 너무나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냥 며칠 잘한다고 해서 그 잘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일 년 내내 잘해야 되고, 일 년만 잘하는 게 아니고 이 년, 삼 년 혹은 오 년 혹은 십 년, 뭐 어떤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십 년간 어떻게 그것을 했던가, 뭐 십 년간, 십오 년간 어떻게 했는가, 그것은 기록으로 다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그 기록 도표, 기록한 그 십 년, 십오 년간 경기하고 또 실력을 나타내 보여준 것들을 이렇게 보면, 본다고 그게 그냥 에이포 용지로 그저 몇 장 안 되거든요. 그걸 이래 또 보면 그냥 간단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이 선수는 잘했구나. 아, 이 선수는 들쑥날쑥 했었구나. 이게 표가 납니다. 경건이라는 이 경건, 자신을 더 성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자신을 더 견고하게 하고 든든히 세우고 자신을 평화롭게 하고 안식을 누리고 자신을 더 아름답게 하고 능력 있게 하는 데에는 경건의 연습, 경건의 연단이라는 이 부분을 반드시 해야 되고, 또 그것이 그 개인의 사실은 생활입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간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 하는 그런 요소, 그런 과제, 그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고 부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 달 잘했다고, 일 년 잘했다고 그게 잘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는 어쩌면 일평생 동안 어떻게 살아왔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그래서 그 사람의 그 발자취를 보고 또 은퇴한 분의 그런 그 삶의 그 여정을 살펴보면서 아, 이분은 참 대단한 분이다, 참 훌륭했던 분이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판단하게 되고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후배들이, 후진들이 그 선배를, 그 앞선 사람을 이렇게 존경하게 되고 존중하게 되고 그분의 조언을 듣고 충고를 듣고 권면을 듣고 그리고 그분이 살아온 그 삶의 궤적, 삶의 방식을 이렇게 모방하려고 애쓰게 됩니다. 그런 걸 보통 우리가 레전드다, 고전이다, 고전. 그래서 이십 년, 삼십 년 혹은 오십 년이 지나고 난 뒤에 그, 그때 과거의 한 인물이었던 그 사람의 삶을 이렇게 교본으로 삼고 견본으로 모델로 삼아서 우리가 훈련하고 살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 인물은 우리가 보통 사람이 아니죠. 정말로 존중하고 고귀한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다 하겠습니다. 첫째로 자신을 연단하는 데에 얼마나 노력하는가. 시간과 돈, 재정, 시간과 돈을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투자하고 있는가. 오만 원이 아까워서 십만 원이 아까워서 쓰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몸은 절대로 만들어지질 않습니다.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곳에 돈을 투자합니다. 이익이 있는 곳에 투자합니다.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투자합니다. 그렇지만 자신을 연단하는 일에 얼마나 투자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저도 이렇게 시간을 이렇게 놓고 보면은 잘 하지는 못했는데 별로 뭐 남들에게 이렇게 칭찬을 듣고 인정을 받을 만한 그런 부분은 별로 없습니다만은 시간이라는 것, 긴 시간, 그러니까 이십 대부터 계산했을 때에 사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래도 일정한 습관과 방향과 그리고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때로는 이유와 동기부여를 가지고 그 방향으로 그 삶을 계속 살아왔단 말이에요. 열매, 성과 이런 면에 있어서는 뭐 별로 사실은 제 자신이 당당하지 못하고 자신감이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또 다른 사람들도 뭐 그렇게 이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건 인정합니다. 제가 부족해서 그렇지요. 제가 뭐 무지해서 그렇고, 제가 어리석어서 그렇지요. 제가 참 열심히 안 해서 그렇지요. 하고 제 스스로를 자조 섞인 그런 말들로 생각으로 이제 나타내기도 합니다. 목적과 목표가 분명한가? 동기부여가 있는가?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땀을 흘리고 눈물을 흘리고 수고하고 헌신하고 인내하고 참고 그런 것들을 감당했는가? 또 그렇게 살아왔는가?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아니하고서는 경건한 마음과 습관과 생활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이죠. 저는 목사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물질이나 심지어 뭐 가족들에게 풍성한 물질의 공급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게 늘 아들, 딸들한테는 미안한 마음이 늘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일에, 내 일, 내가 해야 될 일, 내가 이걸 사명이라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마음으로 생각하고 그것을 마음에 확정을 하고 정하고 이렇게 힘써서 인내하면서 살아온 그 삶의 그 궤적, 여, 여정, 그것만은 제가 그래도 성실하게 감당했다고 제 자신을 자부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열매는, 결과는 그렇게 뭐 썩 이렇게 흡족하지 않습니다.
않지만은 그래도 인내해왔다는 거, 이거 하나, 이거 하나는 그래도 제가 잘했다, 참 잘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야구 선수가 배팅 훈련을 할 때에 천 번 이상 배팅 훈련을 해야, 연습을 해야 조금 자기 몸이 그, 그 말하자면 그 각도와 그 다음에 그 속도와 그리고 그 몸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좀 이렇게 입력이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천 번만 하면은 되느냐? 아니죠. 틈틈이 배팅 훈련을 하고 또 훈련을 하고 또 연습을 하고 또 이렇게 성적이 별로 안 좋을 때에는 저녁에 경기를 다 끝나고 나서 다 숙소로 돌아가고 난 뒤에 혼자 운동장에 남아서 다시 배팅 훈련을 또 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습하고 연단하고 자신의 노력을 경주해 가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라. 오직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사 장 오 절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없이는 경건해질 수 없고 또 연습하는 그 방식, 연단의 방식이 내용이 이 두 가지 요소를 배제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두 가지를 빼고 다른 거 아무리 많이 해도 그것은 경건에 이르는 연습이 될 수 없고 자신을 연단하는 것이 안 된단 말이에요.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에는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중간 탈락하지 않고 천국에 들어가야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요? 만약 우리가 인생을 육십 년, 팔십 년을 혹은 백 년을 살았다. 살았는데 끝에 가서, 끝에 가가지고 일주일 남겨놓고 한 달 남겨놓고 삼 개월 남겨놓고 그때 자기 인생을 돌아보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에 그때 후회가 된다면, 그리고 내가 이래가지고 천국 가겠나, 내가 이래가지고 주님을 만나 뵙겠나 하는 그런 마음에 후회와 아쉬움이 생긴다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한 오십 대, 육십 대 같으면 변화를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칠십 년, 팔십 년 때에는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겠죠. 그러나 칠십 년이 되고 팔십 년이 되고 구십 년이 됐을 때에는 이제 변경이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부분을 놓고 회개를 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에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인생을 짧게 사는 사람도 있고 아주 길게 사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그 인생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를 다음 세계로, 그러니까 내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밀접한 사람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 천국으로 가게 될 것이고, 하나님과 너무나 동떨어진 사람은 어떻게 때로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불신하는 사람은 역시 하나님이 보내시는 다른 곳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잖아요. 지옥이라고 이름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런 곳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안 가봤지만 천국이라는 것이 있다고 들었고 지옥이라는 것이 있다고 우리가 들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그런 게 어디 있노? 뭐 내가 인생을 살다가 뭐 그냥 죽으면 끝이지. 그런 사람도 가끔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 시간을 빌어서 그렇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말씀은 그렇게 하셔도 양심의 소리는 아니다. 부정하지 못할 겁니다. 둘 중에 하나, 가야 할 곳이 있다. 내세라는 것이 있다 하는 겁니다. 예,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밀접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이 그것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중간 탈락하지 마시고 천국에 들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도 그러기 위해서 제 자신을 연단합니다. 경건에 이르기를 힘씁니다.
우리에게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세울 수 없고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만들 수 없다면, 내 허물과 죄악에 대해서 내 스스로 해결할 방법이 없다면 우리는 자신을 거룩함에 이르도록 연습하지 아니하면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질 수 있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한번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